안녕하세요. 점심 식사 하셨어요? 슬라이트밀의 반반 세트를 먹으려고 준비했습니다. 샌드위치 한 피스랑 샐러드랑 그리고 이렇게 커피 세트. 점심에만 30명 한정으로 10,000원씩 제공해드리고 있거든요. 이렇게 고추장 드레싱으로 준비를 했고요. 저는 무화과 처트니 이렇게 한 조각하고 샐러드 이게 지금 들수 없더라. 아까 다 와르르 무너져 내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딱 요즘 분들은 이런 구성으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매일마다 메뉴가 달라요. 그래서 테크노마트에 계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. 방송을 혹시 보고 계신다고 하면 지인분들 많이 추천해서 함께 오세요. 왜냐하면 매일마다 드시는 분들이 많을수록 들어가는 구성이 달라질 수 있어요. 스테이크 나오고 랍스타 나오고 그럴 수도 있어요. 슬라이트밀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샌드위치가 바로 무화과 처트니 샌드위치거든요. 근데 저는 이 무화과 처트니랑 정말 인연이 깊은 것 같아요. 톡톡톡 씹히는 이 식감. 와, 드셔보시면 진짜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는 그런 맛이거든요. 아, 클래스 101 강의 듣고 계세요? 오늘은 제가 호밀빵을 사용했어요. 잘 보이시나요, 식감이? 호밀빵을 사용해서 좀 더 건강한 느낌이 나게끔 샌드위치를 만들었어요. 이게 지금 천연 발효종이라서 드셔도 소화가 잘 돼요. 얘랑 정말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. 지금 베스트셀러까지 됐었고 사실 지금 들어갔어요. 곧 옷에 아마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맛있는 음식에는 사실 비법은 없어요. 가장 신선하고 좋은 재료로 조화롭게 이루어졌을 때 진짜 정성이고 좋은 재료로 부르는 거고, 우리 슬라이트밀 메뉴 같은 경우는 드셔보시고 와 맛있다 막 이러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. 그냥 딱 드셔보시면 그냥 깔끔하고 딱 떨어지는 맛, 그리고 질리지 않는 맛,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오늘 지금 해외에 계시는 분도 계시잖아요. 그러면 일단 클래스 101의 강의도 한번 들어보시고, 그리고 메이랩 자체적으로도 또 강의가 있어요. 그거 한번 들어보시고, 그리고 나중에 그래도 갈증이 안 풀리면, 왜냐면 그 오프라인 수업이나 이런 내평 창업 수업에 오시면 요리 레시피도 중요하지만 저는 이 사업을 기획하고 계획하고 이끌어 실천할 수 있는 그 시스템을 만드는 걸 제가 잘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특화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예요.